지난주에 이어 오늘도 불꽃 튀는 승부를 펼칠 두 주인공 조앤과 아유미.
우리 조앤과 지난번에 열심히 했는데 아슬아슬하게 졌잖아요. 오늘 그 만회할 수 있는 기회를 제가 드리겠습니다.
예, 복수전을 펼칠, 예.
자, 그럼 각자 공부하는 위치로 출발!
출발!
조앤과 아유미의 한국 배우기. 오늘의 주인공 조앤과 아유미는 초등학교 수준의 교과 과정을 학습한 후 장학금 획득을 위한 최종 퀴즈 대결을 펼치게 된다.
안녕?
그때 너무 집이 어려워서 밥을 제대로 못 먹고 라면만 먹고 이렇게 운동을 했던 거야.
좋겠다.
왜?
라면 먹을 수 있어서 좋겠네요. 우리는 못 먹게 해요.
왜?
살찐대요.
아. <laughs> 서울 아시안 게임.
죽었어요?
왜 죽어? 너 멀쩡해서. 왜 죽어? 저 1986년에 20살이야.
아직도 라면 먹고 있을까요?
아니지. 지금은 이제 금메달도 따고, 뭐, 아유미는 못 먹는 음식 있어?
없어요.
없어?
네, 거의 다 먹어요.
보신탕은 언제부터 먹기 시작했어, 보신탕은?
<laughs> 개요?
어? 어.
강아지요?
응.
애기 때.
<laughs> 애기 때부터 좀 먹기 시작해서.
애기 때 할머니가요, 소고기라 그래서요, 먹어보래요.
어. 어.
그래서 먹었는데, 아니요, 맛있었어요.
먹어봤더니 좀 이상하지? 그러니까 소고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지?
네.
어, 그치?
그래서, 아, 이거 개고기구나, 라고 그때 느꼈어요. 그래서 또 먹고 싶네요.
어.
헬리콥터.
헬리콥터가 어떻게 날지?
벌떡. 헬레벌떡. 헬리콥터가 벌떡 올라가요. 헬리콥터 벌떡. 헬레벌떡. 헬레 해가지고 벌떡 떠가지고.
한국을 알고 한국을 배운다. 조앤과 아유미의 한국 문화 배우기. 오늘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네, 해피투게더 행복한 대결 막상막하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 주에도 역시 저희들의 구호는 슈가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슈가!
저희 또한 변함없이 조앤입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조앤!
어떻게 저희 자신 있죠?
네, 자신 있습니다.
<laughs> 아까 막 이렇게 자꾸만 남의 물건 훔쳐서 막 먹고 훔치고 이런 거 갖고 뭐라고 그랬죠, 속담?
잊어버렸어요.
아. 본격적으로 대결 막상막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주세요.
네, 1번 문제 어휘 주관식 문제 점수는 1점입니다. 남에게는 인색하고 자기 이에는 밝은 사람을 낮춰 이르는 말은 무엇입니까?
슈가!
슈가.
예의
예.
이걸 이렇게 막 똑같이 나눠야 되는데 이렇게 나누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 더 가질까? 싹 하나 더 갖고.
아, 주스 같은 것도 더 많이 들어있는 거 제가 마시려고 그러는 거야?
그렇지.
네.
아, 그런 적 있었어?
네, 맨날.
맨날?
네.
그래서 사람들이 깍쟁이라고 그러는구나.
그렇게 살아야 돼요.
자기가 더 많이 먹으려고 항상 자기 것만 이렇게 먼저 챙기려고 하고.
슈가! 슈가!
슈가!
슈가.
저 깍쟁이!
다시 한번.
깍쟁이!
깍쟁이!
정답.
아, 깍쟁이.
사람들은 다 깍쟁하게 살아야 돼요.
깍쟁이스럽게.
깍쟁하게.
깍쟁하게.
네.
왜요?
그래야지 더 많이 먹을 수 있고요. 더 많이 좋아요. 행복이 와요.
행복이 와요.
네.
아, 그러니까 악착같이 열심히 살아야 된다. 이런 말 같아요. 그렇죠?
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자.
속담 주관식 문제 점수는 3점입니다. 못된 사람 하나가 전체를 망친다는 의미로 이것 한 마리가 개울물을 흐린다는 조앤.
개울물을? 아, 이게 뭐지?
아니, 걔는 하지 마라. 그렇지, 바로 요만한 거. 개울물을 흐려놓는다. 뭐가? 바로 요거, 요거, 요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녀석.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볼펜이. 볼펜이.
자.
아! 아! 미꾸라기.
조앤! 조앤!
개울물에 왔다 갔다 확 하면은 그냥 것 같아?
알 것 같아요. 미꾸라지. 응.
셋!
미꾸라지. 미꾸라지.
자! 자, 여기서부터 이제, 자! 자, 여기서부터 이제 둘 다 틀렸기 때문에 쓰로 가겠습니다.
네.
자,
자. 자. 하나, 둘.
잠깐만요. 자, 가슴이 터질 것 같아.
아니, 아니. 그래, 마찬가지예요. 지금 머리가 터질 것 같아요, 막. 자, 하나, 둘, 셋. 자, 미꾸라기, 밑두라, 밑두라지. 자, 미꾸라기.
미꾸라지와 미꾸라지를
자, 다시 한 번. 예. 자, 오케이. 하나, 둘, 셋. 셋. 미꾸라키. 셋. 셋. 미꾸라키. 어?
미꾸라지.
아니, 이게 무슨 지혜야? 가만히 잠깐만요.
아니,
이게.
미꾸라고.
미꾸라 미꾸라.
미꾸라.
아니.
미꾸라 거.
아니에요.
미꾸라 거.
내가요.
미꾸라 했다가.
기라고 썼어요. 내가 쥐로 쓴 거예요.
예. 맞아요. 자,
정답입니다.
예. 미꾸라. 미꾸라키.
네.
한문 주관식 문제 점수는 4점입니다. 7번 넘어지고 8번 일어나는 슈가!
슈가!
슈가! 슈가! 슈가! 슈가! 슈가! 슈가! 슈가! 슈가! 슈가!
네.
왜 아울쳐?
슈가!
우리가 어쨌든 구호를 먼저 불렀으니까 정답을 맞춘데 너무나 억울하는 것 같아서 우리는 분명히 정답을 알아요. 근데 혹시나 그럴까봐 우리는 먼저 써볼게요, 한번.
네.
자.
씁시다.
사전 5기. 사전 5기는 4번 쓰러지고 5번 일어난다는 거예요. 2전 3기는 2번 쓰러지고 3번 일어나고. 아니면 몇 전 몇 기까지 할 수 있어?
1.2기.
1.2기, 7.8기.
7.8기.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괜찮아.
잠깐만요. 아니, 이게 아니라 그거를 잠깐 모르시.
잠깐만. 잠깐만. 뭐, 아니. 계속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틀렸으니까. 자, 하나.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기대가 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7.8기! 7.8기. 자. 아직. 네? 아니, 근데 저는 왜 그러냐면 너무 안타까워서 피읍하고 비읍하고 헷갈렸잖아요. 그쵸?
네.
자, 7번 쓰러져도 8번 일어난다. 뭐라고요?
7.8기.
4번 쓰러지고 5번 일어난다.
네, 4점8, 4점 5기.
4전 5기.
4전
응, 4전 5기. 야.
국어 의태어 문제입니다. 잘 듣고 정답을 말해주세요. 지금부터 두 MC가 연기하는 걸 잘 보고 삐리삐리에 들어갈 말을 말씀해주세요.
네.
자, 삐리삐리 안에 과연 어떤 단어가 들어가야 되는지 지금부터 한번 저희가 시범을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네.
아, 개대시 있느냐?
예, 찾으셨습니까요?
봄이 되니 내 마음이 삐리삐리하여 잠을 잘 수가 없구나. 하상공을 불러오너라.
아니, 아직도 하상공이 생각나시옵니까? 아, 저도 왠지 봄이 되니 삐리삐리한 것이.
어허이, 아니 무슨 내시가 그럴 수 있단 말이냐. 어서 하상공을 불러와라.
자, 과연 삐리삐리 안에 들어갈 말은?
1번 보기.
자,
조앤 양과 유미 양 잘 들으세요.
네.
봄이 되니 내 마음이 헐레벌떡하여 잠을 잘 수가 없구나. 하상궁을 불러오너라.
2번,
봄이 되니 내 마음이 우물쭈물하여 잠을 잘 수가 없구나. 하상궁을 불러오너라.
3번,
봄이 되니 내 마음이 왁자지껄하여 잠을 잘 수가 없구나.
조앤!
3번.
3번 뭐?
왁자지껄.
왁자지껄!
땡!
예, 자, 4번.
봄이 되니 내 마음이 싱숭생숭하여 잠을 잘 수가 없구나. 하상궁을 불러오너라.
자,
슈가.
슈가.
아, 한번 들어주세요. 자,
네.
슈가.
슈가. 슈가.
싱숭생숭했구나. 싱숭생숭했구나.
자, 정답이죠?
네, 정답입니다.
근데 그 목소리가 지금 하리 씨 목소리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싱숭생숭했구나.
하리수 씨 목소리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싱숭생숭했구나.
아까 조애는 왁자지껄했지. 왁자지껄은 뭐라 그랬어? 아까 막 빗대서 했었잖아.
와, 되게 시끄럽고 막 활발하고 막.
막 여기서도 시끄럽고.
처음에는 막 오빠 난 아, 딱 왁서님이요. 그 노래가 되게 활발하고 막 소리 지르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
오빠 나나나
어떻게 그렇게 했니?
중간 점수 6점, 조앤 15점입니다.
와우.
네, 7번 한문 주관식 문제 점수는 7점입니다. 부산하게 이리저리 돌아다니는 것을 존댓말로 슈가.
슈가! 슈가. 아우. 아유.
아!
소주, 소주.
소주.
소주, 소주. 그러니까 이거는 소주가 아니라 서주인데, 그냥 소주 먹고 정신없어서 막 땅땅한 거야.
동분 소주.
응, 동분 서주.
소주를 마셔서 왔다 갔다 거린다.
그렇지. 그러니까 동분 서주.
동분 소주.
그렇게 외우기만 하는데, 발음할 땐 동분서주.
동분 서주.
응, 그렇지. 아유. 아유.
아! 동부소주.
다시.
동, 부, 소, 주.
자,
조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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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해!
같지만은 아니.
자,
우린 벌써 맞춘 거예요, 지금.
아니에요.
그러면 발음상에서 문제가 있으니까 우리 씁시다.
아니, 맞다니까. 자, 한번, 자, 써봐요.
예?
아까 발음 해봐요, 발음.
동부주.
그렇지. 발음이 이렇게 했잖아요. 네? 하지만 딱 쓰면은.
예. 자, 볼까요?
달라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네.
셋.
네. 우와!
와!
우와!
야!
동부주.
동부서주!
우와!
야! 자, 다시 한 번.
틀렸어요.
자, 다시 한 번. 자, 틀렸어.
아니에요?
아니, 살살. 틀렸어. 이 상태에서 뭐가 하나 더 들어가면 돼요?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둘, 셋. 동부서주! 동분서주!
네, 슈가 정답입니다.
네. 하나만 첨가하라고 했더니, 비읍 하나를 더 첨가해서 동부서주.
동분서주. 아, 동분서주.
동분서주.
네.
알았지?
여기 뭐 맞았어?
아, 맞아.
내가 아까 <laughs> 오빠 이거 이렇게 할 때요.
어? 응.
오빠 여기 맞았어요.
아.
VTR Q.
하나, 둘, 셋. 둘, 셋. 동부서주!
9번 문제를 조앤이 맞힐 경우 오늘 대결 여기서 끝이 납니다. 9번 문제 드리겠습니다. 점수는 9점입니다. 민간요법 상식 주관식 문제. 발에서 냄새가 날 때.
슈가!
발에서 냄새가 날 때.
슈가!
슈가.
혹시 알고 있어요?
발에서 냄새밖에 못 들어가지고요.
발에서 냄새나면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 알고 있어?
아, 모르겠는데요.
가르쳐 드릴게요. 물을 삶은 물에 소금을 약간 뿌려서 발을 이렇게 넣고 보세요. 넣어보세요. 그러면 냄새가 없어져요.
네, 정답입니다.
야, 오, 좀 토시 하나도 안 틀리고 완벽하게 이렇게. 발에서 냄새가 날 때, 어?
<laughs> 발.
발에서. 그래서 냄새 나는 사람들 있잖아.
네, 저요.
왜?
모르겠어요, 저도. 고치고 싶어요. <laughs>
그래도 여잔데 냄새가 나더라도 발에서 냄새 안 내요 이렇게 방송에서는 해야지.
근데 나는 어떡해요?
아니, 씻어도 나? 안 씻어서 그런 거지, 그러니까.
아니, 씻으면 2시간 정도는 안 나요.
감사합니다. 꼭 그러겠습니다. 발 냄새 나면.
아, 조앤도 발냄새가 많이 나요?
아니요.
전 나요.
네, 그래요. 예. 가끔, 가끔.
아.
예. 막 춤 많이 추고 그럴 때 발에 땀 나니까 가끔, 예.
그쵸? 네.
이렇게 해서 마지막 문제 이제 결판이 나는 거네요. 예. 마지막 문제. 주세요.
10번 문제, 어휘 주관식 문제, 점수는 10점입니다. 말이나 하는 짓이, 말이나 하는 짓이, 조회.
말량광.
말랄광이 땡!
지금 문제가 얼마 나오지도 않았는데. 말이나. 저도 못 들었어요. 이번에 그죠? 들었어요? 그래? 말이나.
네, 문제 다시 드리겠습니다. 말이나 하는 짓이 지나치게 활달하여 여성답지 않은 여자를 가리키는 말은 무엇일까요?
저요!
무엇일까요?
저요!
저요?
아, 슈가.
조앤?
조앤.
조앤이 처음에는 안녕하세요. 저 조앤인데요.
아, 맞네요.
제가
맞잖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이거를,
안녕하세요. 이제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그랬을 때는 그냥 참 조앤은 착하고 막 그랬는데 시간이 조금 지나면서
아, 너무 참. 말괄량이가 아니다. 말괄량이에요. <laughs> 네.
그치?
눈시울을 눌러준다. 네. 이렇게.
말괄량이!
어? <laughs>
맞아, 말관량이야. 응.
이거를,
응.
말.
응. 응. 말.
자, 뭐라고요?
말괄량이.
뭐라고요? 뭐라고요?
말괄량이.
아.
네, 정답입니다.
네.
해피투게더 막상막하 오늘의 우승은 조앤!
말괄량이가 바로 조앤의 모습이다라고 하면은 금방 기억해.
금방 가. 그래서 그렇게 금방 기억했네요. 저.
네.
예.
저도요, 발냄새 나는 방법.
예.
<laughs>
금방 배웠어요.
아, 오늘 또 조앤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또 이겼는데, 사실 늘 말씀드리지만 누가 이거 주는 게 뭐가 중요하겠어요?
아이.
그렇죠? 조금씩 조금씩 더 많이 알아간다는 게 참 중요한데, 자, 다음 주에도 또 멋진 대결을 펼쳐 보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